Baby, save me. Once in a life, there's a reason to get up and fight. There's a reason that can keep you alive. Once in a life, everything could be alright with you and me together.
캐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스바루의 전설급 모델 바로 임프레자 WRX STI 모델입니다. 어쩌면 스바루의 가장 아이콘 스포츠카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왜냐, 스바루의 아이콘 스포츠카면 바로 임프레자가 빠질 수 없는데요. 왜 임프레자가 스바루의 아이콘 스포츠카가 되었냐? 바로 WRC 때문이죠. 왜냐? 스바루가 WRC를 진출했던 모델이 바로 임프레자였기 때문에, 그래서 어찌 보면 스바루의 아이콘 스포츠카는 임프레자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스바루 임프레자 WRX STI에게도 라이벌이 하나 있죠. 바로 미쓰비시 랜서 에볼루션. 미쓰비시 랜서 에볼루션이야 강력한 맞수가 존재하는데, 어찌 보면 라이벌이라고 하는지 좀 공통점도 몇 가지 있어요. 첫 번째 공통점을 설명해드리자면 미쓰비시 랜서 에볼루션하고 스바루 임프레자 WRX STI의 첫 번째 공통점은 둘 다 4기통 터보 엔진을 적용해 주었고, 그리고 두 모델 다 구동계도 전륜구동 기반의 사륜구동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두 모델 다 전륜구동 기반의 사륜구동 방식을 채택해 주었고, 그리고 둘 다 세단형 스포츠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지만 또 한 가지 차이점이 있어요. 엔진이 달라요. 물론 엔진 기통수는 똑같다라고 말씀드렸지만 엔진이 다릅니다. 미쓰비시 같은 경우는 현대 NF 소나타에 쓰였던 세타 엔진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해서 적용을 시켜주었고, 이 스바루 임프레자 WRX STI 같은 경우는 박서 엔진을 쓰고 있는데요. 일단 박서 엔진 하면 생각나는 브랜드가 또 있죠. 포르쉐. 포르쉐가 빠질 수 없는 이유가 포르쉐도 박서 엔진을 씁니다. 포르쉐도 박서 엔진을 쓰고, 이 임프레자도 박서 엔진을 쓰고, 그리고 스바루 BRZ나 토요타 GT86 또한 박서 엔진을 쓴다는 점 알아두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일단 이 차 같은 경우는 스바루의 아이콘 스포츠 세단 바로 임프레자 WRX STI예요. 일단 그 WRX STI가 무엇을 의미하냐? 스바루에서 좀 고성능 라인업을 담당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어찌 보면 그 WRX STI가 어찌 보면 좀 스바루에서 고성능 라인업에 해당되는 모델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미쓰비시 랜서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에볼루션이라는 이름이 들어갔다는 것과 똑같은 개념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스바루 임프레자 WRX STI의 뜻을 알려줄게요. 일단 임프레자의 뜻이 무엇이냐면 이탈리아어로 업적이라는 거 알아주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차의 매력을 파헤쳐보기 위해서 바로 한번 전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이 스바루 임프레자 WRX STI의 전면부를 보시면요. 전면부의 헤드램프 디테일도 훌륭한데요. 이런 헤드램프 clear parts나 사이드 미러, 그리고 냉각 성능을 개선시켜주기 위한 이런 라디에이터 그릴이나 에어 intake, 그리고 엔진룸 후드에도 덕트가 있어요. 일단 좀 더 냉각 성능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추는 스포츠카인 만큼 이렇게 좀 냉각 기능에 좀 많이 신경을 쓴 게 보여집니다. 확실히 냉각 성능이 중요한 이유는 좀 스포츠카들이 좀 웬만해서 엔진에어를 많이 받잖아요. 스포츠카 특징상 엔진에어를 많이 받기 때문에 엔진에어를 시켜주기 위한 이런 라디에이터 그릴서부터 에어 덕트, 그리고 이런 에어 intake까지 상당히 디테일하게 마감 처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은 마조렛 제품답게 사이드 미러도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차의 전면부의 quality도 상당히 깔끔하지 않나요? 이런 헤드램프나 그릴, 덕트, 그리고 intake까지 상당히 훌륭히 잘 재현을 해주었고, 그리고 측면부의 body line도 보시면 역시 임프레자만의 이 매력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골드 색상 림을 적용해 주었습니다. 임프레자 하면 바로 이 골드색 림이 빠질 수 없는데, 임프레자의 매력 포인트라는 건 확실히 잘 살려준 이 골드 색상 림 디테일이나 door catch 마감 처리도 잘 되어 있고, 그리고 반대쪽에서 보시면 이런 골드 색상 림서부터 door catch나 주유구 quality도 훌륭히 잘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요. 후면부의 downforce 성능을 발휘해주기 위한 이런 rear 스포일러, 이런 downforce 성능을 한층 더 극대화시키기 위한 rear 스포일러나 그리고 tail lamp 도색 디테일에서부터 전체적인 후면부 quality도 깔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지만, 옛날 임프레자랑 한 가지 다른 점이 하나 있죠. 옛날 임프레자 같은 경우는 싱글 머플러 방식이었다면 요즘 나온 임프레자 모델은 dual 배기구 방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요즘 나온 임프레자 같은 경우는 dual 머플러 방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후면부의 quality도 상당히 깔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도어 열린 gimmick도 있어요. 이렇게 도어 열린 gimmick도 있으니 이제 바로 이 차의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이 스바루 임프레자 WRX STI의 내부를 보시면요. 내부 디테일도 역시 마조렛 제품답게 상당히 디테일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런 steering이나 실내 내장재에서부터 확실히 실내 quality가 훌륭하지 않으십니까? 역시 마조렛 제품 특유의 감성과 디테일을 잘 살려준 이 실내 디테일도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데요. 확실히 마조렛 차들이 좀 실내 퀄에 많이 신경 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상당히 실내 quality 측면에서 역시 마조렛답게 디테일한 마감 처리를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역시 마조렛 특유의 이 실내 디테일서부터 이런 steering이나 center fascia 인테리어 디테일도 훌륭히 잘 재현이 되어 있고, 그리고 역시 시트 또한 bucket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 시트 같은 경우도 역시 스포츠 세단에 걸맞게 bucket 시트로 적용해 주었고요. 그리고 반대쪽으로 한번 보실게요. 반대쪽에서도 봐도 이런 대시보드나 실내 인테리어서부터 전체적인 실내 quality 재현도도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조수석 쪽 시트 또한 마찬가지로 bucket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스바루 임프레자 WRX STI에 대해 토탈 평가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이 차를 만나보면서 느낀 점은 딱 그런 느낌이에요. 전체적으로 잘 나왔어요. 역시 임프레자 특유의 그 멋과 디테일을 잘 살려줬다라고 생각하는데, 역시 임프레자만의 그 멋을 잘 살려준 이 블루 색상이나 뭐 골드색 림, 그리고 뭐 헤드램프나 뭐 tail lamp, 스포일러 등 전체적인 외장 퀄리티도 훌륭했고, 그리고 미니카 제품이지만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실내 디테일입니다. 확실히 미니카 제품치고는 실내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준 점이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더라고요. 미니카 제품치고 실내 완성도도 훌륭하다라는 점이 저는 가장 마음에 드는 포인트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스바루 임프레자 WRX STI 다이캐스트 출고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캠바!